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예, 지금 또 한 번 한 강이 늘어가지고 열다섯 번째가 됩니다. 같이 한번 또 열다섯을 세셔야죠. 저하고 하면은 목소리가 아마 쉬거나 더 커지거나요. 자요. 자, 이,二, 三, 四, 五, 六, 七, 八, 九, 十, 十一, 十二, 十三, 十四, 十五. 누가 그러대요. 아이, 중국어가 이렇게 크게 소리를 내고 하면은 어, 요즘 젊은 사람들이요. 그 이제 아니 뭐 젊은 사람이 아니라 지금은 뭐 나이 먹은 사람들도 우리도 젊게 살자 해가지고 뭐 어, 러브씬을 많이들 해요 이제 음성으로. 음성으로 할 때는 그럼 이렇게 크게 귀에다 대고 그냥 我爱你 해야 되느냐? 아니죠. 발성 연습을 크게 해서 음악 시간에 이렇게 크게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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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하듯이 하지만 실제 노래는 곡조에 맞춰 하고 또 대화를 할 때는 我爱你 할 게 아니라 我爱你 이렇게 감정을 좀, 좀 이상한데요. 예. 감정을 좀 섞어서 我爱你我只爱你的 나 오로지 당신만 사랑해. 永远永远的你懂我的意思吗？你懂吗? 아주 이런 식으로 하면은 이제 감정 표현이 잘 되는 거죠. 그냥 귀에다 대고 그냥 뭐 쳐다만 보고서 그냥 我爱你我永远爱你只有你一个야 뭐 이렇게, 이렇게 떠들 필요는 없는 거죠. 귓속말로 해도 성조가 다 포함되어 있다. 그 얘기하는 겁니다. 자, 이제 이십사 쪽입니다. 이십사 쪽에 제십오 강 예, 발음 사성의 연습이 됩니다. 예, 앞에 교과서 읽고 한 번 읽었는데 계속 읽을 텐데 그 또, 또 하느냐고요? 또 하셔야 됩니다. 물론 그 수능이든 교양 중국어든 간에 일, 이든 간에 발음 문제가 가장 어렵습니다. 그 먼저 요 전번 거요. 예. 전번 거 보면 이과 맨 끝에 머리 보세요. 음, 이십일 페이지인데요. 다음 단어의 병음과 성조 표기가 바르지 않은 것, 틀린 것 찾으라 이거죠. 골치 아파요. 아는 사람도 착각을 할 때가 있어요. 예, 그러니까 이 발음 문제에서는 엄청난 이만큼의 시간을 투자하고 점수는 요거밖에 못 받는 거죠. 이 역점 A 플러스 받으려면, 일 등급 받으려면. 예, 이 점을 이해를 하시고요. 발음 사성 연습 삼 과에서 작은 일 번으로 들어갑니다. 先生,先生. 그 다음에 好久,好久. 三, 不见,不见,不是,不是. 이거요. 不见.还行,还行. 오 번이 오른쪽. 怎么样?怎么样? 네, 好不好입니다. 육 번. 好不好?好不好? 그 밑에요. 뻘, 지, 어, 뻘, 这, 뻘, 这两天, 뻘, 这两天 됐습니다. 八，好久不见，好久不见，好久没见 이라고 해도 괜찮겠고요. 그 다음 두 번째입니다. 어려운 발음의 연습. 예, 중국, 예, 중국. 우리가 중국어 배우는데요. 뻘, 지, 웅, 뻘, 지, 웅, 뻘, 중 이렇게 자연스럽게 합성시키면 됩니다. 뻘, 중국어, 뻘, 중국어, 두 번째요. 뻘, 즈 이제 치죠. 뻘, 치, 세게 나간다고 그랬어요. 뻘, 예, 치 이렇게요. 뻘, 뻘, 예. 吃饭, 뻘, 吃饭, 밥을 먹다. 그 다음에요. 什么? 예, 뻘, 시은, 뻘, 시은, 뻘, 什么, 뻘, 什么. 자, 무엇, 무슨. 자, 그 다음에 이제, 음, 네 번째, 르입니다. 뻘, 르, 으, 르, 으, 뻘, 르. 됐습니다. 뻘, 热的 더운 것. 오른쪽 오 번입니다. 자, 이제 합니다. 고정하시고요. Z, I, E. 在家 고정하시고요. 在家 집에 있다. 그 다음에요. 菜单 菜单 차림표요. 위자 땡땡한 거요. 위 비우자요. 위 下雨下雨 비가 오다. 학교입니다. 배울학자 보시면 지지시 다음에 나오는 위에는 땡땡이가 아니라 안 땡땡입니다. 어느 경우에만요? 지치시 자음이 앞에 나올 경우만. 자요. 그래서요. 学校学校 음, 학교. 자, 거기 이제 A, B, C, D, E 하는 어, 요거 나옵니다. A, B, C, D, E 하는 E가 나와요. 예. 지금 삼 번입니다. 밑에 줄이요. 이거는 어는 어인데 그냥 어가 아니고 딱 끄 하는 으, 어, 으 이렇게요. 따, 끄, 끄, 으 가 됩니다. 그 다음에 어, 我的, 的, 이, 的, 的 이렇게 돼요. 我的. 근데 그냥 어가 살아 있어 가지고 어가 살아 있어 가지고 我的我的 이렇게 나오는데요. 사실 我的, 的, 的 어, 후자가 났습니다. 的, 我的 이렇게요. 그 다음에 오 발음은요. 오엑스 할 때 오라고 하지 마시고요. 오는 오지만 어를 뒤에 깐다. 그래서 오, 오, 음, 오 이렇게요. 그 다음에 오유는 오유는 오우가 아니고 어, 요커가 아니고 어우동 어우 여우로 하셔야 된다. 그래서 여우커 여메이요. 아까 여우라는 단어 나왔던 것 같아요. 여우 여우. 자, 그래서 어우가 된다. 그 밑에 이제 중국은 꾼시의 치우의 민족이요 나라다. 꾼시의 치우라고 하는 말이 이것도 숙어에 해당이 됩니다. 그래서 벌써 이런 게 나왔어요. 꾼시의 치우 그러면 아, 꾼이라 그러는 게 디글디글 굴리다예요. 그리고 시에는 눈을 굴려요. 쉽게 하면 눈사람 만드는 거죠. 그런 공의 민족이다. 그러니까 눈이 처음에는 이렇게 굴러가다 지금 십오억하고 저만한 땅덩어리를 가지고 있으면 그 무게와 중량, 그 중량으로 꾹꾹꾹 눌러가는 거예요. 그냥 굴러가. 그럼 더 크게 되는 거죠. 어느 정도 가다 보면 또 옆으로 구십 도로 또 반대로 돌려요. 이리 돌려요. 대각선으로 돌려요. 지구상에 돈 다 가져가야죠. <laughs> 이런 유머도 할 수 있을 겁니다. 그래서 중국은 꾼시의 민족이요 그런 나라다. 한민족, 한족. 예. 그 다음에 우리는 수능 대학교육, 대학교, 대학교양 일, 이를 뛰어넘고 이 책이 끝나면 에이치에스케이 사, 오, 육급으로 통과합시다. 사 급 통과하는데 문제가 있을 거예요. Hearing이 잘 안 될 겁니다. 아마. 그때 가서, 그때 가서 무던히 연습하시길 바랍니다. 함께요. 예. 자, 그 다음에요. 그 다음, 이제, 예, 그 밑에 보면 이제 범독이 나옵니다. 범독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이제까지 읽었던 부분을 다시 한번 쫙 좀 읽고 또 hearing도 하고 눈 감고도 하고 이런 과정이 됩니다. 자, 이제 앞에 나가서요. 어, 본문을 한번 다시 읽겠습니다. 자, 이십이 쪽입니다. 第三课，好久不见。一，王先生，好久不见。二，李先生，好久没见。三，近来怎么样？
近来怎么样？四，还好，您呢？还好，您呢？五，我也很好。身体好不好？我也很好。身体好不好？六，不，这两天健康不错。这两天健康不错。七，功课呢？功课呢？八，还行。你也不错吧？还行。你也不错吧？ 예. 거기 지금 한번 다시 이걸 봅니다. 부재입니다. 不见，不见，不是，不是，好久不见 또는 好久没见 다 같은 말이고요. 왕先生, 왕자 빼고요. 先生，先生，李先生. 빨리빨리 그 혀가 움직이는 거 이제 지금, 지금은 좀 어설피되거나 좀 잘 안 돼도 가면서 바로 될 겁니다. 예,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. 谢谢，再会。